안녕하세요. 30대 중반의 평범한 남자입니다. 20 후반의 지인의 소개로 만나 1년 조금 넘게 연애하고 결혼했지만 연애하면서부터 성격이 안 맞는다는 것을 알고 몇 번이나 헤어졌지만 다시 만나기를 반복하다가 애가 생긴 걸 알고 결국 결혼하게 되었네요. 결혼하고는 같이 살게 되니까 더 많이 싸웠어요. 저도 성격이 매우 지랄맞고 아내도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라 사소한 일로 다툼이 잦았고 큰 싸움으로 이어졌죠. 그때마다 이혼하자는 말이 서로의 입에서 나왔지만 결국 아기가 조금 더 크면 이혼 꼭 하자며 버텨온 게 4년이 넘어가고 있어요. 근데 희한하게도 두 사람이 이제껏 지지고 볶고 싸웠어도 부부관계의 궁합만큼은 기똥차게 잘 맞는 겁니다. 둘 다 욱하는 성격이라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욱하고 싸우고 육아하면서도 의견 차이로 부딪히는 일에 있어서 많이 싸우고 남들이 보면 사소한 일이 우리는 욱하는 성격 때문에 큰일이 되고 맞벌이 하면서 퇴근하고 돌아오면 애 보느라 스트레스 받는다며 또 싸우고 시댁 문제로 싸우고 또 결혼을 꼭 해야겠다는 생각 없이 애부터 덜컥 생긴지라 왜 그때 피임을 제대로 안 해서 이 지경을 만들었냐며 말끝마다 서로가 진정 사랑해서 한 결혼이 아니라 애 때문에 할 수 없이 한 결혼이단 말을 내뱉으며 서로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기 일쑤였죠. 근데 또 제가 욕구가 좀 강하고 아내와 잘 맞는 탓에 자주 싸우는 것에 비해 부부금술이 나쁘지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잦은 다툼에 서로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라 감정 소비가 심해 한 집에서 사는 게 행복하지만은 않았죠. 결국 아내가 일하고 애 보고 싸우고 하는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들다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집 나간 아내가 하루 이틀이면 다시 들어오겠지 싶었지만 일주일이 되어도 한 달이 되어도 돌아올 생각도 없고 저와는 연락조차 되지 않자 이번에는 정말로 이혼하려나 보다. 나도 모든 걸 내려놓고 애를 데리고 본가로 들어갔습니다. 남자 나이 30대 중반. 어느덧 결혼 생활 8년차 아내와는 쌍극인 성격 때문에 오랜 가정불화로 집안은 조용한 날보단 다투는 날이 더 많았고 갑작스레 심경의 변화가 찾아왔는지 아내는 이런 방구 없이 가출을 해버리고 연락도 되지 않아. 아이를 데리고 본가에 들어와서 지낸 지 벌써 3달째다. 퇴근만 하면 답답한 마음에 매일 저녁을 술을 퍼 마셨고 어느 날 같이 술 한잔 할 사람을 찾다 보니 마땅히 연락할 만한 친구가 하나도 없네. 카톡 리스트도 가족, 회사 사람 제외하면 연락되는 친구가 3명이 전부. 그중 베프라고 말할 만한 친구 한 명은 1년 전에 부산으로 이사를 갔고 뒤돌아 생각해보니 내가 인생을 헛살았나 싶을 정도로 허무하기도 하고 요즘 많이 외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집 앞에 새로 생긴 조그마한 돼지국밥집에 들러 7,000원 하는 국밥에 3,000원 하는 소주 한 병 딱 마시고 적당히 기분 좋게 잡생각 안 하고 집에 들어가는 게 가장 큰 낙이었다. 근데 그 국밥집 주인이 10살 연상의 돌싱 아줌마인데 처음 그녀를 보는 순간 도톰한 입술이 도드라져 보이고 웃는 얼굴이 너무나도 참하게 생겼는데 여기가 국밥집이 맞나 싶을 정도였다. 어떤 날은 순수해 보이면서 어떤 날은 새끼 넘치는 얼굴에 의상도 늘 몸에 착 달라붙는 옷들만 즐겨 입었다. 어서 오세요, 손님. 요즘 자주 오시네요. 국밥 한 그릇을 주문하자 손님은 살코기 좋아하시니깐 고기 위주로 듬뿍 넣어드릴게요. 매일같이 찾아와서 혼자 술 마시고 가는 게 안쓰러워 보였는지 하루는 내 옆자리로 앉더니 잘생긴 총각이라며 술잔을 채워주는데 아무리 쳐다봐도 국밥집 아줌마 하긴 아까운 인물이었다. 내가 여자를 좀 밝혀서 그런가 끼가 흘러넘치는 눈웃음과 교태 섞인 그녀의 말투에 국밥집에 갈 때면 늘 기분이 좋아져서 나왔다. 내가 단골 손님이 되자 그녀와 가끔 술잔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급속도로 친해졌고 그 뒤로 나는 하루가 멀다 하고 국밥집을 찾게 되었다. 토요일 밤인데도 불러주는 데가 없어 밤 9시 조금 넘어 혼자 국밥집에 들러 수육 하나 시키고 술을 먹고 있으니 아줌마가 빈속에 술부터 마시지 말라며 국밥 한 그릇에 공기밥을 말아 서비스로 가져왔다. 가마솥에 기본 12시간 넘게 끓여낸 사골 국물에 수육고기까지 듬뿍 넣어 삶아내서 그런지 진하고 깊은 국물 맛이 내가 이제껏 먹어본 중엔 최고였다. 그리고 옆에 앉아서는 한 잔 두 잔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아줌마가 갑자기 가게 문을 닫아야 할 시간이라며 샷다를 좀 내려달라기에 도와주고 영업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한 잔 더 하다가 둘이 눈이 맞아 국밥집 뒤편에 있는 단칸방에서 외박을 하게 되었다. 그녀는 10살 어린 나를 서방 대하듯 했고 우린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아내가 가출한 지 8개월째, 나는 본가에 들어가서 국밥집 아줌마를 만난 지 4개월이 되어간다. 그때까지도 아내에겐 아무런 소식이 없었다. 다만 처갓집에서 하는 말이 결혼 생활이 너무 답답하고 심신이 지쳐 요양 중이라는 말밖에 들을 수가 없었다. 좋게 말해서 요양이지 놀러나 다니고 있겠지 싶었다.
그런데 국밥집 아줌마가 혈액형이 O형이라서 그런지 저의 모난 성격을 잘 맞춰주더라고요.
제가 욱하고 성질 부릴 것 같으면 알아서 먼저 한 발 물러나고 다툴 일이 생기면 먼저 양보해서 싸울 일이 아예 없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화가 좀 가라앉으면 그때서 조용히 이야기를 조근조근 하고 대부분 제 기분 위주로 맞춰주니 함께 있으면 너무나 편안하고 쓸데없는 근심 걱정이 하나도 없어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아줌마가 저한테 맞춰주기 위해 참고 희생한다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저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나 고마운 사람입니다. 어쩜 내 성격엔 어린 여자보다 차라리 나이가 훨씬 많은 연상이 더 어울렸는지도 모르겠네요. 아줌마도 자식이 있긴 하지만 이혼한 전 남편이 키우고 있다면서 혹시 저랑 재혼이라도 하게 된다면 아이를 친자식처럼 잘 키울 자신이 있다고 하네요. 아내와는 다르게 애교 잘 부리고 저한테는 참으로 잘합니다. 근데 가출했던 아내가 연락도 없이 본가에 찾아와서 한다는 말이 앞으로는 우리 아이 잘 키우고 다시 한번 으쌰으쌰해서 살아보자고 하네요. 집 나가서 미안하다. 그동안 연락 못해서 잘못했다. 라는 사과 한마디 없이 말이죠. 그동안 어디서 뭘 하며 어떻게 지냈는지도 모르는데 이제 와서 다시 살아보자니 솔직히 전 이혼하고 그녀와 살고 싶습니다. 이혼만은 절대 못 해주겠다는 식으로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